사회적 대화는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그 사회적 대화가 어떤 지위를 갖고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는 그 사회가 어떻게 생산하고 분배하는지에 대한 정치경제 구조에 달려있다. 우리가 해방 후 벌써 팔십 년이 지났고 경제개발을 시작한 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. 그러면 한국 자본주의에 대한 근본적인 진단과 그 속에서 어떤 조정기제가 필요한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정년 연장 문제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. 그 이슈가 결국은 우리의 우리 경제구조인 대기업, 제조업, 그다음에 자동화, 수출 이 네 가지 키워드로 설명되는 한국의 경제구조에서 정년 연장이 갖는 의미가 어떤 무슨 의미인지 이런 의미들을 고찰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 문제들을 풀어내기가 어렵고 설령 합의했다고 해도 그 합의가 지켜지기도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회적 대화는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그 사회적 대화가 어떤 지위를 갖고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는 그 사회가 어떻게 생산하고 분배하는지에 대한 정치경제 구조에 달려있다. 그러면 우리에게 먼저 할 거는 한국 자본주의가 어떤 자본주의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역할을 사회적 대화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